위대한 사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다대의 남자 신현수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존경하는 사구민 여러분, 어제 케이비에스 조경태 후보 토론 보셨죠?
네.
파란당 이모 후보는 사구에 한 일도 없으면서 하는 말 보니까 이모 당대표와 똑같은 삼닭이라고 생각이 들던데 맞습니까, 여러분? 그런데 조경태 후보는 다릅니다. 모든 분들께서 불가능하다고 한 도시철도 다대선을 가능하게 한 토목공학 박사 조경태 후보가 공약했습니다. 자갈치에서 감천을 지나 장림으로 이어지는 도시철도를 건립하고 다대에서 가덕 신공항까지 연결하는 해저 터널 건립과 다대의 제이 국민체육센터와 다대 낙계 마리나항 등 이 모든 것을 건립할 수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, 여러분? 예, 감사합니다. 예, 맞습니다. 힘있는 오천의 여당 후보, 일 잘하는 우리 경태, 조경태 후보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, 여러분? 위대한 사흘 주민 여러분, 사흘의 아들, 딸들에게, 미래 세대들에게 많은 일자리와 사업발전, 부산 발전을 위해 사월 오일 육일 사전 투표날과 사월 십일 본 투표날 꼭 투표하셔서 우리 경태, 조경태 후보가 더 나은 사하구를 만들 수 있도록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조경태 후보에게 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드립니다, 여러분! 존경하는 다대 동민 여러분, 사가 키운 우리 경태, 조경태 후보 많이 도와주실 거죠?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의 아들, 딸들에게도 중단 없는 사 발전을 위해 사의 아들 조경태 후보를 압도적으로 도와주라고 말씀해 주실 것을 강력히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! 잠시 후 조경태